고리오 영감은 라스티냐크의 상경과 성숙을 다룬 출세의 작품입니다. 그러나 라스티냐크와 정반대의 운명을 갖고 있는 불쌍한 영감 고리오를 작품의 얼굴로 내세웠습니다. 몰락한 시골 귀족의 아들 라스티냐크는 성공을 꿈꾸며 프랑스 최고의 도시 파리에 상경합니다. 늙으신 어머니의 걱정과 누이들의 저금통을 털어 산 양복으로 무장하고 파리 귀족 흉내를 냅니다. 하숙집에서 고리오 영감을 만나게 됩니다. 고리오 영감은 막강한 부로 두 딸의 신분을 바꿔놓았지만 딸들과 사위는 그를 부끄러워하며 그의 동전 한 푼까지 털어갑니다. 라스티냐크는 신분 상승과 출세를 위해 사교계에 출입합니다. 하지만 파리는 애혹과 배신, 욕망의 소용돌이 속에서 누이를 배반하고 사랑을 불신하고 늙은 동료의 죽음을 관조하는 사람으로 타락하고 맙니다. 나는 불쌍한 인간일세. 나는 벌받아도 마땅하지. 바로 내가 딸들의 무질서한 행동의 원인이지. 그 애들의 버릇을 망쳐놓았어. 나는 그 애들이 어렸을 적에 하고 싶어한 것들을 모두 해.